으아, 여러분들 오늘 컨셉 요리한 비룡, 오늘 컨셉 요리한 비룡 갑니다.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안 하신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전부 다 전싸게 준대요. 이게서 전싸게! 요리한 비룡 갑니다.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안 하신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 좀 드릴게요. 요리한 노래 들어가요. 노래 들어가요 여러분들. 아니 노래하면 여러분 아 좋아요. 노래하면 좋아요. 노래하면 좋아요. 여러분 너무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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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시집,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하나씩 좀. 자, 여러분들 시 셰프 셰프로서 <laughs> 셰프로서 여러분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추천과 즐겨찾기 하나. 자, 저 혼자 제주 나 혼자 이거 나, 나 혼자 먹을 거예요. 먹지 마세요 이거. 먹지 마세요 이거 내 거야 내 거야. 먹지 마라 먹지 마라 니들. 천사 천세가 터졌으니까 나 혼자 먹을 거다 이거. 내 거야 먹지 마. 안 죽어 이거 가라고 저로 가라고 개새끼들아. 내 거다 이거. 나 혼자 먹을 거다. 나 혼자 시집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이 기다란 거, 내 고추 같은 거, 내 자지 같은 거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. 한 입 먹어보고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아, 나 혼자 먹을 거예요. 음, 맛있다. 아유. 나 진짜 맛있다 근데. 어, 음, 음, 띵띵띵, 음, 음, 어, 어, 띵띵띵, 천하일미. 와, 너 너무 맛있는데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이거. 먹지 마세요 이거. 알았어요, 좀 드세요. 그러면 제가 좀 남겨놓겠습니다. 여러분들 좀 몇, 몇 명, 몇, 우리 집 몇 명 오실 거예요? 삼십 명 오신다고요? 하, 씨. 알았어요. 그럼 이거 다 남겨놓을 테니까 그러면 나중에 먹으세요. 저 놔둘게요. 제가 다 먹으려고 그랬는데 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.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좀 이따가 드십시오. 여러분들 안 먹는지 너무 맛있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추천과 즐겨찾기 안 하시죠 여러분들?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천사기 준태형이 감사합니다. 아, 버게 던지라니요. 씨발 새끼야. 나 아버지한테 두드리 맞아요. 아버지가 그랬었습니다. 예? 이 병은 괜찮은데, 어? 밥 먹을 때 벽은 깨끗이 하라고요. 예? 안 됩니다. 아버지한테 두드려 맞습니다. 안 됩니다.